844번. 자, 접근을 잘 했는데, 자, 볼게요. 일단은 x 플러스 y가 x는 a 원소고 y는 b 원소 했기 때문에 이걸 나타내는 원소, large x의 원소를 나열할 때 표를 그려서 잘 했습니다. 자, a는 마이너스 1, 0, 1, k가 있고 b 원소는 1, 2, 3, 4까지 했죠. 자, 그런데 두 개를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더한 걸 모두 해서 잘 나타냈어요. 보니까. 그래서 얘는 더하면 0, 1, 2, k 플러스 1. 얘는 1, 얘는 2, 3, k 플러스 2. 그리고 2, 3, 4, k 플러스 3, 3, 4, 5, 그리고 k 플러스 5 이렇게 되어 있죠. K 플러스 5가 아니고 4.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아이고, 집합 x는, 그 집합 x는 지금 0, 1, 2, 3, 4, 5까지 했죠. 그리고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플러스 3, k 플러스 4까지 했는데, 자, k가 자연수라고 했어. 이 자연수란 말이 나왔을 때는 자연수를 일일이 하나씩 다 대입해서 풀어가는 거야. 그러면은 자연수 k가 1이라고 한다면 가장 작은 1이니까 1을 대입해봐요. 여기 1을 대입하면 얘 2가 되고 얘는 3이 되고 얘는 4가 되고 얘는 5가 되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2, 3, 4, 5 똑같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에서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플러스 3, k 플러스 4에 나올 수 있는 건 2, 3, 4, 5이기 때문에 집합 x의 원소는 요것밖에 없는 거야. 그치? 따라서 얘는 6개가 되니까 얘하고 맞질 않죠. 그러니까 k가 1 돼서는 안 된다. 그럼 k가 2라고 해보자. K가 2면은 얘가 3이고 얘가 4, 5, 6이죠. 그러면은 3, 4, 5는 여기 있으니까 한 번씩만 적는 거니까 그래서 0, 1, 2, 3, 5, 6 이렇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4가 어디 갔나? 아, 4. 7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지? 그러면 얘는 맞네. 그러면 K가 이제 3이라고 해볼까요? K가 3을 해보면 3을 집어넣으면 4가 되고 3 집어넣으면 5가 되고 3 집어넣으면 6이 되고 3 집어넣으면 7 되잖아. 그러면은 우리 원소는 0, 1, 요거 2, 요거 3, 요거 4, 그리고 5, 6, 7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니까 안 돼. 그쵸? 그러면 K가 3, K가 4일 때도 안 되겠죠? 그러니까 7개를 만족하는 거는 K가 2일 때가 되겠다는 거죠. 자연수 K는 2다. 이렇게 답을 한다는 겁니다.